시작했나?
아, 이제 시작했다.
눌렀나?
어.
너무 오랜만에 눌러서 할 줄 모르는 거 아이가?
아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호임입니다.
안녕.
오늘 정말 오랜만에 자동차 리뷰를 찍으러 나왔어요. 네, 제가 올해 초였죠. 카니발 하이리무진 제주도 가족여행 와가지고 그게 마지막으로 지금 거의 이제 그때는 연초였고 지금은 이제 연말입니다.
네. 겨울. 지금 겨울.
네, 맞아요. <laughs> 그때도 겨울이었고 지금도 겨울이에요.
옷도 잠바도 똑같은 잠바.
네, 맞아요.
바지.
제가 이걸 한번 누려봤어야 되는데 운전만 했어요, 저는.
<laughs>
그 1년 사이에 아가야도 태어나고 둘째도 태어나가지고 너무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영상 찍을 시간도 없었고 이제 조금 좀 마음의 자리를 좀 잡고 제주도 여행 온 김에 또 이렇게 자동차를 빌려가지고 또 리뷰를 찍게 됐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지난번에 초기 제네시스 DH 모델 그 엔딩 찍은 장소인데 여기가 돌문화공원이라고 합니다. 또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좋아요. 오늘 비 온다 했는데 날씨가
이거를 쭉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아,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너무 좋아.
짐볼을 쓸 줄 모르고 그냥 이렇게 들고 와요. 짐볼에 스위치가 있는데 <laughs> 여기가 정말 좋은데 사람이 없어요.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맞아.
<laughs> 보시다시피 주차장에 저희밖에 없습니다. 네, 여기가 진짜 좋은데 뭐 안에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희도 안 들어가 보고 지난번에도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이런 데가 있구나 해서 차가 없어가지고 사실 이거를 사람들 앞에서 찍기 되게 부끄럽거든요.
차로. 응. 응.
현대자동차의 펠리세이드, 싼타페보다는 한 등급 위에 차고요. 지금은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돼가지고 약간 디자인 다른데 얘는 이제 처음에 나왔던 펠리세이드입니다. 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나 디자인이 괜찮아요?
네, 네.
약간 항상 난 이 차 보면서 느끼는 게 약간 코끼리처럼 생겼어. 워낙 이 차는 많이 다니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외형적인 리뷰는 크게 뭐 할 게 없습니다.
응.
뭐 다른 자동차 리뷰 워낙 많이 나왔던 거고, 제가 이 차를 왜 빌렸냐면 이제 아기가 둘이 됐잖아요.
맞아.
예전에는 애기 하나일 때는 일반 승용차 타고 다녀도 뒤에 카시트 하나 실어가지고 이렇게 와이프 옆에 타고 저 운전하고 이렇게 해도 됐는데, 이제 애기가 둘이 되니까 뒷자리에 카시트를 두 개 실으니까 이제 와이프가 앞에 타고 애들 케어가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난번에도 하이리무진 카니발을 탔지만은 그거는 또 너무 차가 커서 운행이 또 쉽진 않거든.
맞아.
운전하기가 쉽지 않거든.
접대 공영 주차장에서 어떤 차 낀 게 있다, 얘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요즘은 또 SUV 이런 차들이 또 7인승이 많이 나와. 보면 GV80도 그렇고 뭐 싼타페나 뭐 이런 차들, 뭐 쏘렌토 이런 다 7인승 나오는데, 싼타페 쏘렌토는 사실 7인승 치고 조금 좁단 말이야, 3열 자체가.
음, 음, 음,
근데 이제 펠리세이드는 한 등급 위이기 때문에 한번 빌려보고 싶었거든.
음.
그래갖고 애들 케어가 어떻게 좀 잘 되는가. 외관적인 거는 그냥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누를게요. 옆으로 이렇게 해갖고 그냥 쭉 가까이서 이렇게 한번 찍을게요. 네, 보시면 이거는 옵션이 좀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옵션이 거의 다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 LED 라이트고 여기가 이제 데이라이트입니다.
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여기 데이라이트입니다.
네.
미국에서 파는 현대자동차의 요 펠리세이드 모델은 여기 없대. 여기 없고 여기 그냥 이렇게 돼 있고 요렇게만 돼 있대.
음,
근데 한국에서 나오는 것만 여기 이렇게 돼 있대.
음, 음.
이유는 잘 몰라요. 그거는 뭐 전문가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laughs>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이거는 다 풀옵션이기 때문에 다 LED projection, 이제 LED가 들어가고 다 정말 밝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깡통 모델을 사시면 이게 아마 노란색 어두운 거 있잖아.
아, 뭔지 알 것 같아.
그런 게 있고. 옵션이 좋기 때문에 밑에 around view가 다 있습니다. 여기 밑에 around view가 있죠. 이게 around view도 되고, 이제 그 요즘 나오는 차들 보면 깜빡이 딱 넣었을 때 그 보이는 거, 여기 깜빡이를 넣으면 저렇게 보입니다.
어라운드. 어, 어. 우리 둘째 찡찡대고 있구만.
휠도 제일 높은 옵션, 이게 20인치일 겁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20인치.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가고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립니다. 이게 3열을 아무래도 열다 보니까 뒷자리가 되게 좁아요. 이게
진짜 좁아. 이거 우리 캐리어 크긴 큰데,
저희 캐리어가 크긴 큰데 여기 보면은 이 3열을 열면 여기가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맞아. 오빠 덩치랑 비교해보면.
대신 이제 조금 더 쓰겠다 하면은 여기를 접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짐을 좀 더 실으시면 돼요.
맞아.
근데 일반적으로 사실 3열을 잘 쓰진 않거든. 이제 우리는 아기를 케어하기 위해서 3열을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놔서 그런데, 요거를 만약에 접잖아.
응,
그러면 트렁크 엄청 넓어.
응,
나중에 아기들 조금 더 크면 이제 아기들 케어 안 해도 되면 2열에다가 애들 둘이 태우면 되거든. 그럼 3열 같은 경우는 다 트렁크 공간이잖아.
응, 응. 가면 넓지.
그럼 엄청 넓어.
엄청 넓지.
네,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3열, 이건 2열을 접는 건데, 지금은 여기 보시면 2열 오른쪽 한번 눌러볼까요? 2열 누르면 이렇게 접혀요.
우와.
네.
대신 올리는 거는 저기 가서, 예, 올리는 거는 수동입니다.
올려야 되나? 아, 그건 좀 별로네. 남편 뛰어간다, 뛰어간다.
네, 올리는 거는 다시 이렇게 수동이에요. 다시 이렇게 올리세요. 네, 올리는 거는 수동이고, 3열은 자동입니다.
아,
3열은 요걸 누르면 올라가요. 오른쪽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오면서 헤드레스트가 탁 올라옵니다.
안 올라오는데.
<laughs> 왜 안 올라오지? 한 번 더 눌러야 되나?
그 아닌 건데.
아린이가 누르고 있어. 아니야, 그거 누르면 안 돼요. 아, 이건 수동인가? 아, 수동이네요. 수동이네요. 수동이었어요. 접으려면 다시 요걸 누르시면 접힙니다. 머리가 갑자기 저렇게 접히면서 이렇게 접힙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중간에서 보시면은 일단은 자리 세팅을 이렇게 앞뒤로,
중간에서 볼게요.
저희가 지금 카시트를 2열하고 3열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7인승이 좋은 게 이 시트가 독립 시트야. 2열이.
응,
그래서 여기 가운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우리 카니발처럼.
응.
아빠 틀어줄게요. 네, 아린이 김치 한번 해주세요. 따봉 한번 해줘. 그렇지.
<laughs>
그래서 아까 아가야를 여기 요 길 있잖아.
응.
가운데서 뒤로 보내도 되는데 자기가 어느 정도 갈 수 있으면 여기 타고 걸어서 타셔도 돼요.
맞아. 여기로 가는 게 더 낫다.
네네네. 자, 저희 와이프가 아기를 보는 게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하고, 아리나.
네, 여기 가운데서 이렇게 가운데서 케어가 돼요.
아.
싼타페 같은 경우는 7인승이 여기 2열이 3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
음,
그리고 저 뒤에 2명 앉을 수 있는 시트가 있거든. 그러니까 2열이 저 가운데가 막혀 있다고.
음,
실제로는 7인승인데도 여기가 막혀 있으니까 저 뒤에를 케어가 안 돼.
음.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카니발 7인승처럼 이 가운데가 열려 있으니까
뚫려 있으니까.
2열 자체도 이게 독립 시트면 편하거든. 혼자서 이렇게 편하게 앉을 수 있잖아.
그니까.
그리고 팔걸이도 거기 있어가지고 걸고 앉아도 되고.
어, 안전하지. 응.
그리고 엄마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애기가 울고 하면은 뒤에가 저기 막혀 있으면은 애가 뭐 어떻게 갈 수가 없잖아.
맞아. 안아줄 수밖에 없어. 케어. 응, 맞아.
근데 이제 여기 뚫려 있으니까 어떻게 뭐 저 시트를 빼서 애기 빼가지고 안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좋더라고.
맞아.
그리고 이 차가
어, 썰로.
썬루프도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라서 이게 개방감도 크고, 그리고 이게 에어컨이 다 이렇게 천장에 우리 카니발처럼 천장에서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응, 모하비처럼.
저기 보면 3열도 이렇게 돼 있고, 보여요.
3년 안 찍어도 되나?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또 뭔 얘기를 해야 될까?
이거.
그리고 이렇게 아마 이거는 옵션일 겁니다. 옵션이 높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커튼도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도 애기용 커튼이 이렇게 옆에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차가 크다.
넓어.
저는 업무용으로 지금 싼타페를 타고 다니는데, 싼타페보다 훨씬 크네.
저번에 솔직히 그 뭐고 우리 리무진 무슨 하이리무진 그다음에 그 카니발 일반 카니발 그거 정도로 비슷한 것 같아.
하이리무진,
뭔가 이렇게 케어하는 게 편한 게 비슷해.
그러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넓어가지고 3열도 좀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아.
응,
나는 이게 3열은 사실 못 탈 거라 생각했거든. 3열은.
응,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시트를 엄청 여유 있게 했는데도 지금 3열이 그렇게 좁진 않아요.
맞아. 그다음에 오빠도 운전할 때 뒤로 완전 젖혀서 하는 편이라서.
예, 그쵸. 예. 그래서 3열을 제가 나중에 한번 타볼게요, 나중에. <laughs> 자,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들어갑니다. 와, 이 가운데가 생각보다 넓네.
넓다. 가운데 넓다. 어? 되네? 약간 머리가 다이네.
근데 저는 키가 좀 커서 184 정도 되는데, 그래서 <laughs> 머리가 이게 좀 걸려서 그런데 184가 3열에 탈 일이 거의 없죠.
그렇지.
예, 평소 그냥 탄다고 하시면 이렇게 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여기가 머리 있는 데가 이렇게 좀 들어가 있거든.
응.
여기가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할 수 있게.
어,
여기 앞에는 지금 여기 부딪히잖아.
어,
여기가 막 놓아진데 여기 뒤에는 그래도 좀 높게 돼 있어.
응.
자, 보시면 3열에도 이렇게 스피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컵홀더도 있고, 이건 뭐지? 이걸 누르면 뒷시트가 뒤로 이렇게 눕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아린이가 눌렸다는 거지.
이게 근데 생각보다
누우면 괜찮네.
괜찮네. 됐나요? 보이나요? 누우니까 되네. 자, 이렇게 타면 괜찮다. 머리 안 닿는다.
어, 그러네.
아까 시트가 이렇게 90도로 서서 있어서 그래. 이렇게 있으니까 아까 이렇게 된 건데 이게 몰랐어. <laughs> 3열 처음 타보니까. 근데 이게 눕는다. 생각보다 많이 눕는다. 이 뒤에 가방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이 정도 눕거든?
응.
되게 편하게 탈 수 있다.
그럼 여기 공간이 남아.
어?
여기 앞에, 어.
머리 공간이 남아요.
네.
생각보다 편한데.
오,
그리고 여기 창문이 또 이거 엄청 넓어.
응, 응.
이 창문이 커요. 이 3열이 이쪽에 찍어주시면 돼요. 여기 창문이 커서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밖에 보기도 편하고.
근데, 근데 어른들은 볼 수 있는데, 아린이는 못 봐.
애기들은 못 보지.
어.
애기들은 못 보는데.
근데 어제 아빠가, 아린아 저거 보이나? 말 보이나? 이랬거든. <laughs>
애기들 봤을 때 안 보여. 근데 3열 편하다.
응.
편하다. 많이 편하다.
그래? 나도 앉아볼까?
진짜, 진짜 한번 앉아볼래?
응.
괜찮다. 이리고 나와보세요. 이 내리는 방법이 또 있어요.
이,
내릴 수도 있는데 요거 누르시면
네.
이렇게.
우와.
그래서 좀 뒤에서 찍어봐요. 제가 나가볼게요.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나도 타볼까?
한번 타볼래요? 네, 한번 타보세요.
나도 타봐야 되겠다.
네.
뒷좌석 생각보다 괜찮다.
이래서 이거 당기시면 돼요, 뒤로.
이거를
네. 네, 그렇게 당기시고.
어, 괜찮은데? 아니네, 안녕. 안녕. 어, 괜찮다.
그죠?
응.
그리고 그 아까 지금 그 시트가 뒤로 다 누워져 있구나. 봐. 머리 엄청 남잖아.
응.
그리고 밖에 볼 때 이 창문 개방감 왼쪽 오른쪽에.
어, 오, 개방감.
그러니까 좋다니까.
이렇게 해서 보면 되겠다.
그러니까 원래 3열이 좁아서 이게 창문이 작잖아.
응. 편하다.
창문이 커.
거의 그 카니발 탔을 때 3열이랑 비슷한 느낌이다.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이게 에어컨 송풍구도 바로 위에 있으니까 좋고, 여기 또 다 이렇게 충전 포트 이런 것도 있고, 3열도 나름 괜찮아요.
어, 시원하지. 그니까. 나쁘지 않아요. 응,
그래서 그냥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3열 내 같은 사람 사실 탈 일이 별로 없으니까.
맞아.
여자들이나 애들 타기에는 엄청 좋지.
응, 응.
다리도 별로 안 불편하고.
진짜. 다리 아니면 이렇게 뻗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다리를 가운데를 뻗어도 되고.
응.
이게 GV80 7인승은 이게 가운데에 이렇게 이런 게 있거든.
이게 있구나.
요런 게.
그것 때문에.
그래서 조금 그래. 그리고 GV80은 이 뒤쪽 라인이 쿠페식으로 이렇게 내려가 있어가지고, 우리는 지금 3열이 저렇게 높잖아.
응.
이게 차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돼 있잖아.
뭔지 알겠다. 이렇게 하면.
쟤는 GV80 낮다 보니까 저기 머리가 닿고 뒤에가 좁아.
좀 좁아. 되겠네. 응,
근데 대신 GV80이랑 좀 다른 거는 이 실내 이런 디자인 자체가 이런 게 뭔가 느낌이, 이거는 좀 펠리세이드는 좀 덜 고급져.
응, 응. 풀옵션인데도, 어.
GV80은 좀 고급진 느낌이 있는데
GV80이 더 비싼 차 아닙니까?
비싸기는 훨씬 비싸지.
그니까요. 그니까 그렇겠지.
사실 뭐 이렇게 우리처럼 일반 이렇게 아빠 용도인 차를 타기에는 사실 좋기는 카니발이 제일 좋은데, 카니발 같은 경우는 차가 너무 크니까, 차가 너무 커서 이제 운전하기가 불편할 수도 있고, 뭐 어디 가서 뭐 주차 같은 게 안 돼, 주차가 은근히 또 불편하거든.
응. 차가 두 대면. 응. 맞아. 주차. 응. 주차가 많이 불편해.
그러니까 이제 차라리 이런 SUV를 탈 거면 이렇게 펠리세이드 정도 되는 거, 아니면 뭐 모하비나, 모하비도 비싸다. 모하비도 비싸고, 내가 봤을 때는 모하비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니아층들이 많고 그냥 좀 편하게 그냥 타시려면 요 차 괜찮은 것 같다.
모하비도 비싸잖아. 진짜. 응.
예상 외다. 나 처음 타봤거든 이번에 펠리세이드 나오고 뭐 탈 일이 없으니까.
응. 응.
근데 진짜 예상 외로 차가 넓기도 넓고 좋아.
펠리세이드 한때 핫했다 해가 차가 안 나왔잖아.
그렇지. 아니 아빠 왔어. 아빠 왔어. 나 떨어질 뻔했어. 아빠 뽀뽀. 뽀뽀. 뽀뽀.